자, 이번에 살펴볼 작품은 사과를 먹으며입니다. 사과를 먹으며. 정말 평범하고 쉬운 제목인데요. 이 안에 엄청난 생명순환의 원리가 있습니다. 사과라고 하는 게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그 사과를 먹으면서 사과를 재배하기까지, 사과가 영글어갈 때까지 온 자연의 힘과 우주의 기운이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내가 먹으면 우주와 내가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굉장히 멋진 이야기를 하는 시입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친숙한 사물들을 좀 많이 써요. 우리 일상하고 친숙한 사물들이 많아서 조금 읽기가 편할 거고, 그 다음에 그런 친숙한 사물을 통해서 개성적인 시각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또 이 시가 읽기 쉬운 이유가 뭐냐면 문장 구조가 아주 비슷해요. 그래서 비슷한 문장을 반복하면서 운율도 만들고 반복하면서 의미도 강조하는 걸 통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시작하자. 사과를 먹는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평범하고 일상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사과를 먹긴 먹는데 사과가 그냥 사과가 아니라 사과나무의 일부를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어떤 것을 먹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전체적으로 본 문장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내가 뭐를 먹어? 사과를 뭐 한다? 먹는다. 요 구조로 생겼습니다. 사과를 먹는다. 밑에도 보면 사과나무의 일부를 먹는다. 사과꽃의 눈부신 햇살을 먹는다. 사과 먹는다. 라고 하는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사과나무의 일부를 먹는데요. 그런데 내가 먹는 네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뭐뭐 네 가지가 있냐면 햇살을 먹고 장맛비를 먹고 소슬바람을 먹고 눈송이를 먹습니다. 자, 이 네 가지는 전부 다 뭐가 되냐면 햇살은 그 꽃이 피던 봄, 꽃이 있으니까, 꽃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봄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장맛비는 여름에 내리고 소슬바람은 가을에 부는 바람, 눈은 겨울에 내리니까 요건 전부 다 뭐를 가리키는 거예요? 계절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래서 봄에서부터 겨울까지 계절의 순환을 거쳐서 사과가 열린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또 보겠습니다. 사과나무 위를 지나가던 벌레의 기억, 새소리, 그 다음에 사과나무 잎새까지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사과나무에서 벌레가 기어가면 이 벌레가 자라서 나중에 뭐 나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과나무 나뭇잎이 자라고 떨어지고 흙으로 돌아가다 다시 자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계절의 순환을 가리키는 표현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표시해 놔 있는 애들, 뭐 햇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벌레의 기억이라든가, 새소리라든가, 잎새라든가까지 전부 포함해서 사과나무랑 관련이 있는 그런 자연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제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사과나무를 수확하기까지 인간들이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인간들의 노력, 인간들의 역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과를 가꾼 사람의 이번에는 무엇을 먹는다? 땀방울을 먹는다. 그 다음에 또 사과를 연구한 식물학자의 지식도 먹고 사과나무 집 딸이 바라보던 하늘을 먹는데 이 사과나무 집 하늘 집 딸이 바라봤는지 안 바라봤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뭐 상상이지만 아무튼 이런 것들, 이 사과를 수확하기까지의 사람들의 그런 꿈, 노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국은 사과를 통해서 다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뭐 또 먹냐면 사과나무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를 들면 뭐 먹냐면 사과나무 가지도 먹고요. 사과나무가 살아온 세월도 먹어요. 사과가 뭐 심는다고 해서 그 다음에 뿅 하고 자라는 건 아니거든. 사과나무의 나이테, 나이를 먹는 거지, 세월을. 사과나무의 뿌리도 먹고 마지막에는 씨앗까지 먹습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먹는다는 건 사과나무 전체를 먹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얘기가 단순하게 사과를 키우기까지, 수확하기까지 과정에서 그런 자연현상, 인간의 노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젠 어디까지 확대가 될 거냐면 지구 전체적인 내용까지 확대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하나 한번 볼게요. 사과나무에 뭐를 먹는다? 이번에는 자양분을 먹는다, 흙을 먹는다라고 했고 다시 뭐를 본대? 지구의 중력도 먹고 우주까지 먹습니다. 점점 점점 이야기가 어떻게 돼? 우주론적으로 확대되고 있죠. 무슨 법 썼어요? 점층법, 점점점 계단 올라가듯이 그 층이 커지거나 혹은 폭이 넓어지거나 하는 것을 가리키죠. 자, 흙도 먹고 중력도 먹고 우주도 먹고 결국 내 뱃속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우주가 들어가지. 이제 마지막에 좀 재밌는데 제가 맨 처음에 이 시를 공부했을 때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거 오타 났다 라고 생각했어요. 잘못 만들었네. 왜냐하면 여기 시가 지금 다 줄이 이렇게 시작을 다 이렇게 줄을 시작하다 갑자기 일로 쑥 들어가 버렸잖아요. 갑자기 한 칸씩 들어가 버렸거든. 그래서 여기 왜 한 칸이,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한 칸이 들어가 버렸지? 라고 해가지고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건 왜 그런 거냐면 작가가 의도를 한 거예요. 이거야. 이 줄 하나를 딱 들였으니까 어떻게 돼? 사람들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여기 이상한데? 하고 들여다보게 되지. 그러니까 낯설게 시행을 배치해서 긴장하게 만드는 거야. 이때 긴장한다는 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런 게 아니라 어? 이거 뭐지? 잠깐만 내가 지금 본 게 맞는 건가? 제대로 보고 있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들게 한다는 거죠. 자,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
우리가 흙으로 빚어진 사과를 먹었어. 근데 결국 어떻게 되냐면 그 사과를 먹었죠. 인간이 일생을 쭉 살아갔죠. 그리고 마지막엔 다시 어디로 돌아가는 거야? 흙으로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흙에서 태어나서 흙에서 나온 사과를 먹고 마지막엔 다시 죽고, 즉 뭐냐 하면 생명이 이렇게 돌고 돈다는 거지. 태어나고 그 다음에 다른 생명을 섭취해서 내 삶의 원동력으로 쓰고 다시 내가 죽고 나면 다른 생명에게 내 몸을 내어주고 하는 것들이 반복적으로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주 일상적인 경험을 통해서 삶의 깨달음도 이야기하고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해서 운율도 만들고 있는 건 맞는데요. 이제 마지막 걸 한번 보시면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냐면 역설법을 썼, 아, 역설, 반어지, 반어법을 썼냐라고 했는데 반어라기보다는 얘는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 얘는 역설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지요. 역설법. 왜 그러냐면 마지막에 가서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뒤로 한번 가볼게요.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 제일 중요해. 사과를 먹는다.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 뭐라고 해? 사과가 나를 먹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반어법이 아닌 역설법이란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사과를 먹어. 흙에서 나온 자연물을 먹으면 그 자연물을 먹고 살다가 죽은 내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면 누군가에게 다시 영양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과가 나를 먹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서 사과와 나, 작게 보면 사과지만 결국은 뭐가 되냐면 전 우주가 나와 하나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진짜 단순한 이야기인데 아주 고급지고 멋진 그런 표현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밑에 한번 볼게요. 이 시의 시상 전개 과정을 통해서 자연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한번 보자. 자, 결국 화자가 안 건 뭐냐 하면 사과와 세계의 모든 존재가 얽혀 있다라는 거. 그럼 결국 그 얘기는 뭐냐? 내가 사과를 먹는다는 얘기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사과를 존재하게 만든 우주를 먹는 것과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거. 하나 더, 인간도 결국은 어디로 돌아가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사과처럼 인간도 똑같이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모든 생명이 순환되고 연결된다 라는 얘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문구의 유자소전하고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 유자소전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 총수가 아까 어땠어요? 비단잉어 엄청 비싼 거 사갖고 왔죠. 근데 이제 그 비단잉어 사갖고 와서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시멘트 독도 안 풀고서 그 연못에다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다 죽었잖아. 그래서 유자 아저씨가 그거 매운탕에 먹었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총수의 행위는 결국 뭐냐 하면 화자 입장에서 본다면 생명순환의 원리를 무시한 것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만 생명이 아니죠. 비단잉어도 생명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생명의 존엄성과 가치를 짓밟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서 보시면 우리 시조의 세계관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때 송순의 시조에 드러난 세계관이 현대사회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았어. 송순 기억나요? 그 뭐 있었지? 10년을 경영해서 초가삼간 지원해서 방 한 칸 내가 쓰고 그 다음에 달하고 청풍한테 한 칸씩 주고 그 다음 강사는 드릴 데가 없어 둘러놓고 보겠다라고 했던 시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송순 같은 경우 송순을 이제 포함하는 사대부, 사대부는 사자가 선비였고 대부는 관리를 의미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 사대부들은 결국 뭐라고 하냐면 자연과 인간을 포함한 세계가 하나의 이치를 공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연은 조화롭고 아름다운 대상이다라고 해서 어떻게 살자라고 해서 자연과 일치된 삶을 추구하고 있었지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본다면 이 사과를 먹으면에서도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사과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 이 사과 안에는 우주가 담겨 있다라고 얘기했고 이 우주가 담겨 있는 사과가 나랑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오른쪽 한번 볼게요. 자, 둘 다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자연과 인간이 하나의 이치를 공유하는 연결된 존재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요런 것들은 현대사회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연과 인간은 분리되어 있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인간이 자연을 지배하고 정복할 수 있다라고 여기거든요. 그 다음 또 자연을 인간의 소유라고 생각해서 함부로 취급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비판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디까지 살펴보았냐면 유자소전 뒷부분에 담겨 있었던 사과를 먹으며까지 살펴보았고 이제 마지막 남았던 소화건의 부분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번 주 진도의 가장 큰 부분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